안녕하세요 여러분, 쪼쪼티비 호텔 투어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홍대가 굉장히 많이 변했네. 와, 홍대가 아주 많이 좋아졌어요 여러분. 여기는 어디냐면은 머큐어호텔. 이게 원래 그 어코호텔 그룹이라 그래가지고 소피텔도 있고 <clears throat> 뭐 그랜드 머큐어, 그 다음에 머큐어, 그 다음에 뭐 아이비스 호텔, 이렇게 그 계열사가 있는데, 아무튼 조금 소피텔이 제일 좋은, 소피텔은 진짜 좋은데 한국은 소피텔이 없고 머큐어 그랜드가 있나? 하여튼 머큐어가 그 역삼에도 하나 있고 홍대도 얼마 전에 생긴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체크인을 해봤죠. 일단 아주 좋아요. 깔끔. 당연히 뭐 조금 어느 정도 가격이 되니까 어느 정도 수준을 유지해 주죠, 퀄리티를. 그리고 어디 호텔을 가든 다 이 정도 톤으로 똑같이 비슷한 느낌. 호텔 체인이 이건 프랑스계 체열이라고 보면 되죠. 프랑스계 체인. 예, 그래가지고 충분히 깔끔하게 잘 수 있는 곳인데, 보면은 이제 큰 차이가 여기에 이렇게 이 베스는 여기 있고 이렇게 세면대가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거, 이게 조금 독특하네. 예, 여기 처음 봤습니다. 이 홍대 오랜만인데, 홍대 이 머큐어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한번 체크인을 해서 좀 쉬다가 놀다가 자고 그리고 가야죠. 아침은 참고로 신청을 안 했어요. 왜냐하면 좀 비싸더라고요. 그 아침은 그냥 주로 빵 먹고 이래가지고. 당연히 뭐 깔끔, 이 정도면 아주 깔끔. 여기가 뭐 가격이 한 60, 70분 하는 것 같은데 보통 좀 원래 비싼데 주말에는 좀 코로나 때문에 가격이 많이 다운돼서 아주 저렴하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죠. 뭐 당연히 다 좋지 뭐. 이렇게 뭐 볼 게 있나. 그 다음에 TV도 한번 봤고, 그 다음에 여기 물이 조그만 게 들어있네. 조금 아쉽게. 예, 그리고 여기 서울 홍대 수건, 이것도 중요한데 아주 부드럽고 깔끔하고 아주 좋아요, 느낌이. 이런 게 하나 다 코스트라 가지고 조금 중요해. 이게 모텔이나 이런 데서 좀 따라올 수가 없지. 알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나중에 봐요. 빠이빠이. 대한민국 서울의 홍대 머큐어였습니다. 예, 빠이빠이.